사 번입니다. 자, 파스칼의 삼각형이다. 자, 파스칼의 삼각형은 어, 이항 정리, 그냥 두 개의 항으로 이루어진 식의 전개식인데, 뭐 a 플러스 b 계수가 일, 일이죠. 자, a 플러스 b의 제곱을 전개하면 어, a 제곱 플러스 이에이비 플러스 b제곱 됩니다. 그러니까 계수가 일, 이, 일로 바뀌어요. A 플러스 b의 세제곱을 전개하면 계수가 일, 삼, 삼, 일이 되고요. 잘 보시면 어, 더 한 개 이렇게 같아진다는 얘기입니다. 자, 그러면 그 다음에는 일, 사, 육, 사, 일 이런 순서가 되겠죠. 계속. 참고로 보시면, 자, 이게 제곱일 때 얘를 보시면 이 씨 영이고요. 자, 얘가 이 씨 일이고요. 얘는 이 씨 이가 됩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면 어, 여기는 이게 세제곱이죠. 삼 씨 영, 삼 씨 일, 삼 씨 이, 삼 씨 삼 요런 값이 되죠. 자, 그랬을 때 어, 요 부분을 보게 되면, 자, 둘을 더하면 얘가 되죠. 그러니까 이 씨 영 플러스 이 씨 일은 삼 씨 일이 된다는 거예요. 자, 앞에 번호가 일 커졌죠. 그리고 뒤에 번호를 따라간다는 겁니다. 자, 요 규칙. 자, 백삼십삼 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 씨 영부터 육 씨 오까지 합인데, 자, 일 씨 영. 자, 일 씨 영은 일이죠. 근데 이 씨 영도 일입니다. 그러니까 일 씨 영을 이 씨 영으로 바꿔도 돼요. 그러면 이제 요거 둘 보십시오. 이 씨 영 더하기 이 씨 일은 자, 앞에 숫자가 일 커진다. 삼 씨, 자, 일, 뒤에 숫자 따라간다 했어요. 그럼 요거 두 개 하면 사 씨 이가 되고요. 두 개 하면 오 씨 삼이 되고 육 씨 사가 되고요. 두 개 하면 칠 씨 오가 됩니다. 자, 칠 씨 오는 누구랑 같다고요? 칠 씨 이랑 같으니까 최종적으로 답이 사 번이 됩니다. 자, 백삼십칠 번 문제입니다. 자, 다음 전개식에서 x제곱의 계수는, 자, 여기는 제곱이 없으니까 버립니다. 자, 얘는 어, 이 씨, 자, 뒤에 거 두 번 곱하면 되겠죠. 이 씨 이, 어, 일의 영제곱 곱하기 x의 이제곱. 어쨌든 어, x제곱 이렇게 돼요. 자, 여기는 자, 뒤에 거 두 번 곱하면 되죠. 두, 한 번, 두 번입니다. 그래서 삼 씨 이, 자, 일의 일 제곱 곱하기 x의 제곱입니다. 자, 어쨌든 계수는 얘입니다. 삼 씨 이죠. 자, 얘 계수가 이 씨 이고요. 이 씨 이 어, 플러스 삼 씨 이.
자, 그 다음 뭐 일 플러스 x의 네 제곱이 있다 치면, 자, 두 번, 두 번 곱하면 되죠. 사 씨 이 곱하기 일의 제곱 곱하기 x제곱이에요. 자, 계수는 사 씨 이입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쭉 간다라는 거예요. 자, 여기는 그러면 이십 씨 이 일의 어, 십팔 제곱 곱하기 x의 제곱이 돼야 돼요. 이십 씨 이가 나오죠. 자, 얘를 이제 어, 어떤 규칙에 따라서 정리할 수 있냐를 찾아야 되는데, 자, 이 씨 이는 삼 씨 삼과 같죠. 어쨌든 둘 다 일이니까. 그러면 삼 씨 이, 삼 씨 삼은 앞에 숫자가 일 커지고 사 씨 뒤에 숫자 삼을 가져가게 되죠. 자, 그러면 이거 두 개 하면 앞에 숫자 일 커지고 오 씨 삼이 됩니다. 그죠? 그 다음 육 씨 삼, 칠 씨 삼 이렇게 갈 거예요. 자, 마지막에 그러면 이십까지 있는데 이십일 씨 어, 삼이 되겠죠. 바로 답이 오 번입니다.